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자, 요 제목처럼 여러가지 미분법 육백이십오 번부터 육백삼십사 번까지 풀이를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육백이십오 번 제목은 중요하지 않죠. 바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fx, gx 각각 사인 지수함수가 있죠. 자, 여기는 극한값을 물어봤으니까 영분의 영이죠. 저희는 바로 로피탈을 사용할게요. 삼분의 파이에 가까워질 때, 자, 분모 미분하죠. 일. 이거 상수니까 이 미분하면 영이 될 거고, 자, 여기는 얘를 이제 미분하면 되죠. 합성함수 미분법이겠지? 그래서 이게 g prime 여기 있는 fx, 그 다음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f prime x, 그 다음 또 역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삼분의 파이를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g prime f 삼분의 파이, 그 다음 f prime 삼분의 파이, 이제 계산만 하면 이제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어, 뭐 보시면 f 삼분의 파이부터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 삼분의 파이를 넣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얘가 f 아, sin 육분의 파이 삼십 도가 되니까 얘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얘 이제 미분한 게 좀 필요하겠지. 자, 여기 f prime x는 자, 영어 코사인 이분의 x가 되고, 여기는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이분의 일 되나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gx는 여기 있는 얘는 그대로 얘도 동일하겠죠. 그죠? 이의 x승. 자, 계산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g prime 이분의 일 곱하기 어, 넣으면 되는데 일단 늦었죠. 자, 여기 있는 f prime 삼분의 파이는 여기다가 넣었더니 얘가 코사인 육분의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 g prime 이분의 일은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이의 이분의 일 승 곱하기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라서 답이 좀 약간 해기막직하지만, 자, 여기는 사분의 루트 삼, 여기 있는 얘를 뭐 이의 이분의 일 승 또는 여기다 루트 이라고 같이 해도 되겠지. 저는 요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백이십육 번 지수가 이렇게 되어 있죠. 아, 몫의 미분법이지. 자, f prime 영 일단 미분해서 영만 넣으면 되는 간단한 계산 문제죠. 자, f prime x, 자, 길게 좀 줬고요. 자, 분모 요렇게 적은 다음에 제곱하시고, 자, 여기는 분자를 미분하죠. 이의 x. 자, 여기는 얘는 그대로 있을 거고 마이너스가 튀어나가서 이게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적어주시고, 이번에는 이제 분모를, 그죠? 여기 그대로 적어주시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한 거, 여기 있는 이의 x 마이너스 튀어나가겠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좀 신기하죠? 그죠? 어, 형태가 저만 신기한가? 그래서 여기 있는 몫의 미분법이니까 v 빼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해도 되고요. 저는 여기 있는 얘를 그냥 영을 넣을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f prime 영은 이 일의 잔치가 계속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 딱 넣어보면서 아하, 여기는 이게 영이구나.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되는 거고, 그제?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어, 보시면 결국에는 이건 영을 안 넣어도 되겠네요. 왜냐고 하면 여기는 이 자체가 여기는 얘랑 동일하죠. 그죠? 여기는 얘가 e의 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 제곱이 될 거니까 약분해서 그냥 여기는 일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영을 넣어도 되겠죠? 네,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육백이십칠 번. 자, 에프엑스가 코사인 사 엑스 플러스 파이의 제곱 이렇게 된 거죠. 요 미분해라. 자, 여기 있는 f'x는, 자, 저희가 받아들일 때는 여러분들이 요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좀 편하겠지, 그지? 그래서 이가 튀어나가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적어준 다음에 이게 일 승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를 이제 미분한 걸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죠. 자, 일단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 사 엑스 플러스 파이 되겠어요? 그 다음 또 여기는 얘를 x에 대해서 또 미분하니까 사가 되는 거죠. 좀 복잡해 보이지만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육분의 파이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어, 요 각의 변환을 해도 되겠는데 음, 각의 변환을 할까요? 그냥 넣죠 뭐. 그럼 여기다가 이 곱하기 코사인, 이게 지금 뭐가 되느냐? 이게 지금 사를 곱하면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파이 일단 내버려 두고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갈게요. 요렇게 됐어요? 요 마이너스. 그 다음 여기는 사인 역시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파이 되겠죠? 그 다음 곱하기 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여기는 요 부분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어 삼분의 그냥 저는 오 파이라고 할게요. 여기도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삼분의 오 파이는 어 파이분의 백팔십, 삼백 도가 될 거니까, 그제? 여기 있는 각의 변환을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제 삼백 도 이렇게 해서 바로 계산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코사인 삼백 도는 코사인 육십하고 동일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두 개를 더하면 삼백육십이 파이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 이렇게 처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인 삼백 도라는 건 사인 육십 도에다가 여기다가 부호를 바꾸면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계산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여기는 얘가 이분의 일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부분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사가 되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부호부터 먼저 결정하시고 약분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루트 삼, 답은 몇 번? 동그라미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백이십팔 번. 자, 여기는 얘가 디디엑스가 얘를 미분해라 이 말이죠. 그때 여기는 결과가 여기랑 동일할 때 여기는 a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 또 미분하는 거죠. 자, 여기는 곱의 미분법이니까 자, 여기는 얘를 먼저 미분하죠. 받아들일 때는 저희가 여기는 sin x에 여러분들이 오 승, 그 다음 코사인 오 엑스 요렇게 보시고 이제 미분을 간다 생각하면 좀 속 편할 거예요.
자, 앞에 있는 걸 먼저 미분하죠. 곱의 미분법 오 튀어나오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사를 해도 되는데 여기다가 편의상 이렇게 놓을게요. 그 다음 여기는 얘를 미분하고요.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일이죠. 그 다음 여기 얘를 그대로 갖다 붙여요. 코사인 오엑스. 그 다음 더하기죠. 곱의 미분법이니까. 됐네? 그 다음 여기는 얘는 그대로 여기다가 적어주시고, 그 다음 여기는 얘를 이제 미분하면 되겠지? 마이너스가 튀어나갈 거니까 마이너스. 됐네? 그 다음 여기 있는 사인 오엑스를 한 다음에, 그 다음 여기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오, 이렇게 오는 상황이죠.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는 이 결과가 지금 여기는 얘랑 동일하다. 그러면 이게 오 사인 x의 그냥 사승이라고 볼게요. 여기는 코사인 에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과감하게 여기는 이게 어차피 sin x가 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얘를 약분을 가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요렇게 sin x 사승을 요렇게 되겠네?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자체를 정리를 해보면 오에다가, 그죠? 오로 묶어낼까요? 자, 형태가 보여요? 코사인 자리를 좀 바꿀까요? 오엑스 그 다음 코사인 x 마이너스 오로 뽑아냈으니까 얘가 자리를 또 바꾸면 사인 오엑스 사인 x. 아하, 상관없어 덧셈 정리다 이런 말이겠지. 이게 바로 코사인 에이엑스다 이런 말입니다. 됐네? 양수니까 또 역시 오를 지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자 보시면 코, 코, 마, 신, 신이죠. 그죠? 그럼 코사인, 자 코사인은 여기 플러스가 되겠지. 부호를 바꿔서 알파 플러스 베타 되겠네요. 오엑스 더하기 x, 여기는 얘가 얘랑 동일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니까 이게 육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육백이십구 번. 자, 에프엑스. 자, 에프 영, 에프 프라임 영. 간단한 계산 문제죠. 자, 여기는 에프 영은 보시면 여기다 영을 여기다 넣었더니 일 마이너스 사인 영은 영이죠. 이의 영승 일이니까 여긴 얘가 일 이렇게 구했고요. 이제 에프 프라임 영만 구하면 되겠죠. 또 역시 몫의 미분법이네요. 자, 또 역시 길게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여기는 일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의 제곱. 일단 영을 넣을 거예요. 그죠? 자, 여기는 얘를 보시면 미분하면 요렇게 될 거고 그대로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분모는, 자, 여기는 얘가 그대로 여기다가 갖다 붙이시고, 그 다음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 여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엑스, 그 다음 여기다가 빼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바로 이제 f prime 영 바로 구하죠 뭐. 자, 여기 있는 얘가 이게 영이죠. 그러니까 분모는 일의 제곱 일이 될 거고, 여기다 영을 넣으면 이건 일, 그죠? 여기도 일 되겠어요? 여기 있는 얘는 영이 될 거니까 요 앞에 있는 건 삼 곱하기 일, 삼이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이가 살아있죠. 여기다가 영을 넣었더니 코사인 영은 일이라서 여기다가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계산하니까 오 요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오가 나와서 요 두 개를 다라고 했죠? 그 답은 뭐가 되겠어요? 육이 역시 정답이 되겠네요.
자, 계속해서 육백삼십 번을 볼게요. 자, 오의 코사인 x 승이죠. 자, 얘를 극한값을 물었는데 미분계수 정의죠. 자, 일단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보니까 일단 f prime 이분의 파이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를 빼게 되니까 이에이치죠. h분의 이에이치, 이 되겠어요? 결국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미분하시면 자, f prime x 지수는 자아가 굉장히 강하죠. 요거를 그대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갖다 붙이고 됐나요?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sin x 또 일 되겠나요? 그리고 넘어가려니까 이 협회에서 전하고죠. 따르는 밑이 이가 아니잖아요. 그럼 로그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분의 파이를 넣었더니 여기 있는 얘는 이게 지금 영이 될 거고, 그죠? 여기 있는 얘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계산하시면 오의 영승 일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그 다음 곱하기 로그 오가 될 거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로그 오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샥 대입만 하면 되겠죠. 결론은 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로그 오가 정답이 된다는 걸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육백삼십일 번. 자, 여기 있는 얘도 역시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미분해서 삼분의 파이를 넣어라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여기 미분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는 로그를 보시면 로그 여기는 얘를 일 마이너스 사인분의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일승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빠져나가서 저희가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이제 미분을 가하면 f prime x 일단 여기 있는 얘가 이분의 일은 그대로 있다라고 보시고요. 자, 이게 로그 별이죠. 자, 확인해 보시면 로그 별을 미분하면 별분의 별 prime 됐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별분의 여기다가 미분한 거. 아, 이게 또 역시 몫의 미분법이죠. 자, 여기 있는 얘를 좀 제곱하시고요. 좀 길게 좀 필요한데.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분자 미분하죠. 코사인이죠. 그대로 갖다 붙이시고 됐나요? 그 다음 여기 있는 분모 그대로 갖다 붙이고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인데 마이너스 붙어서 플러스 여기까지 되겠나요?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죠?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각각 요렇게 곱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가 일단 대입하기 전에 이분의 일 쭉 보면 분모가 요렇게 되겠죠? 일 플러스 사인, 일 마이너스 사인이 나오고 여기는 얘는 삭삭 날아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분자, 여기는 요 부분을 저희가 조금 정리를 해보면 코사인 마이너스 사코 플러스 코사인 플러스 사코 삭삭 날아가죠. 이게 이 코사인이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또 대입을 하기 전에 또 간단히 계산해봐요. 이게 지금 약분이 될 거고 이게 코사인이죠. 이게 뭐냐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이게 코사인 제곱이 나오죠. 아, 결국에 끝까지 갈 수 있네요. 그죠? 코사인 분의 일. 그래서 여기 있는 삼분의 파이를 최종적으로 넣었더니 얘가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분의 일 역수니까 답은 이. 몇 번? 동그라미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백삼십이 번. 자, x가 일 사분면에 있는 각이죠? 일단 염두에 두시고, 자, 여기는 얘를 미분한 게 요거다. 결국 이거를 또 역시 미분하라 이 말이겠죠. 자, 역시 이게 로그 별이니까 동그라미 치면, 자, 미분 바로 들어갈게요. f prime x. 자, 분모 그대로 여기다 적어주시고, 그죠? 제곱, 아, 제곱 자체가 여기 분모죠. 그 다음 여기는 얘를 미분하게 되면, 자, 여기 보세요. 탄젠트 x를 제곱이 있었는데 여기는 얘를 미분했다. 편의상 또 이라고 갖다 붙였죠? 지수가 튀어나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누구예요? 친구 시컨트 x를 두 번 챙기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가 이 탄젠트 x 그 다음에 시컨트 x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이제 약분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데없이 이게 사인이라고 이게 지금 이 결과가 얘랑 이제 동일해야 되니까, 그죠? 저희가 봤을 때는 여기는 얘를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 곱하기 얘를 코사인 제곱분의 일, 그 다음 여기는 얘를 코사인분의 사인 되겠네? 그래서 여기 있는 또 역시 분모 분자에다가 코사인 제곱을 곱해요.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그래서 분자는 이가 되고요. 분모는 사코가 되는 거죠. 사코. 그럼 여기 있는 얘가 지금 이게 사인 에이엑스 분의 b다 이런 상황인데, 자, 여러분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자, 배각의 공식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여기 있는 보세요. 사인 여기 있는 이엑스라고 하는 게 저희가 이 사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얘를 물어보니까 여기 있는 얘가 어떻게? 이게 이분의 일에 여기 있는 사인 x, 사인 이엑스라고 보면 되겠죠. 됐나요? 여기 있는 얘가 넘어가서 이분의 일이 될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이가 될 거니까, 아하, 여기 있는 얘가 올라가서 사, 분자가 사인 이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완벽하게 여기 있는 b가 사가 되고요. 여기 있는 a가 이라는 얘기겠죠. 지금 여기 있는 얘를 곱하기를 물어봤으니까 결국에는 답은 이 곱하기 사. 답이 뭐가 되겠어요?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백삼십삼 번을 보게 되시면 x의 범위 일단 한번 또 확인하시고요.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자, 미분계수 또 역시 정의죠. 자, 여기는 f prime 파이, 그죠? 그 다음에 분자를 보시면 요거 두 개 빼게 되면 이에이치니까 h분의 이에이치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요것도 역시 미분을 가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 있는 로그 한번 또 확인해 볼까요? A 별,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한다. 자, 있는 것처럼 별분의 별 prime을 하고 따르릉 로그 lower 밑에다가 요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f prime x는, 자, 일단 여기는 얘를 미분을 가요. 코사인 사엑스분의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사인 사엑스, 또 역시 잊지 말고 얘를 미분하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리고 따르릉 어떻게? 밑에 lower 로그 이분의 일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파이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f prime 파이는, 자, 파이를 넣어보면 여기는 이 결과가 이게 동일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분의 일, 여기는 얘를 이제 여기 냅다 대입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를 곱하게 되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다가 로그 이, 이게 뭐가 돼요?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어느덧 여기 있는 이번 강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죠. 육백삼십사 번. 자, 로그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여기 있는 급수입니다. 무한급수. 이죠? 어떤 냄새가 나요? 사분의 삼 박자 뭐 이런 거. 자, 몰라도 자, 이게 어떤 소리냐? 자, f prime n 하기 전에 여기 있는 f prime x를 구해야 되겠죠. 여기 절대값은 뭐 진수 조건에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여기 있는 그대로 적어주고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하니까 이엑스죠. 자, n을 넣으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는 이 상황을 볼게요. 자, 여기는 n분의 사 곱하기, 자, f prime n이, 자, 여기는 요 상황이 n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이엔이 되는 거죠. 이게 약분이 될 거니까 결국에는 여기 있는 얘가 정리를 해보면 시그마 n은 이부터 무한대까지 이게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사를 끄집어 당기면 사 시그마 n은 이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얘를 뭐 부분분수, 이항분리 이렇게 해도 되지만 제가 좀 잘 나오는 거는 좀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기억을 한번 해보시면 n은 일부터 여기 있는 무한대까지 nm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이걸 뭐라고요? 사분의 삼 박자. 그죠? 사분의 삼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똑같은 표현이 시그마 n은 이부터 무한대까지 지금 요 표현이 되겠죠. 그죠? 여기는 얘가 엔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요 인수분해 하게 되면 직접 넣어보시면 여기다가 같은 결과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얘도 사분의 삼이라고 바로 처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를 답은 삼 이렇게 되겠죠. 음, 근데 답이 없네요. 아, 다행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에 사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그지? 아, 그지? 팔이네요. 팔. 그럼 여기 얘가 육. 다행히 답이 없어서 천만다행이네요. 답은 몇 번? 동그라미 사 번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